BBC 견해 맞았나 최저, 평점 손흥민 유로파 결승 리허설서 최악 경기력, 드리블 볼 경합 성공률 제로. 타터 햄스타워 손흥민 이즈 테이킹 에이브리더, 도링더 2024-2025 EPL 37th 라운드 어웨이 매치 어게스트 에스턴 빌러의 빌러박인 범잉햄, 잉글런드 온더 17th, 코리아 스탠다드 타임. 포토 버밍햄 로이터즈 야네프 뉴스 포토 버밍햄 로이터즈 야네프 뉴스 포토볼팀 캡틴 손형민, 33, 타터 NM, 후 리턴드 프롬 에이포트 인저리 엔드 이즈 타워기팅더 유에파 유로퍼리그 유에 챔피언십 헤드 히즈 워스트 퍼포먼스 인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매치 어겐스트 에스턴빌러 위치히 컨시더드 에이프릴루드 엔드헝 히즈 헤드. 손형민 스타워티드 AJ 레프트윙어 인더 EPL 37 퇴치 라운드 어이 매치 어겐스트빌러 헬드의빌러 바긴 버밍햄 잉글랜드 온더17티치 코리아 스탠다드 타임. 엔드 플레이 포74 미니츠 언틸 비잉 서브 스토티드 터 위드 다머닉 솔랭 인더29 티치 미니트 오브 더 세컨드 에프. 하우 에버 히 디드 나레커드 애니 어택 포인츠. 히 온니 헤드 원 샷트. 히즈 라이포티드 커링 샷트 프롬 더 레프트 사이드 오브 더페널티에리어인더15 티치 미니트 오브 더 퍼스트 에프 슬랄리 미스트 더골 포스트. 포토 버밍엄 로이터즈 야네프 뉴스. According to p o r t a b l e statistics company EpoTimav, 손형민 터치트 더볼32 times t h day. He attempted one dribble p e n e t r a t i o n but failed, and his success rate for crosses, 3 attempts, and long passes, 1 attempt, was zero. He also failed to win any of the 6 ground ball contests. EpoTimav gave 손형민 더 lowest rating of 5.8 among boss teams. Most players received at least 6 points, but 손형민 was given a score in the OS. This was seen as a reflection of his poor performance. 포토 버밍엠 로이터즈, 야네프 뉴스 포토 버밍엠 로이터즈, 야네프 뉴스 손형민 had been sidelined since the UEL Quarterfinals first leg against Frankfurt, Germany, on the 11th of last month due to a port injury. 히든 메이티즈 컴백 어피런스의 에이서브 스타트트인 더3 6대 H 라운드 어이 매치 어게스트크리스탈 팰리스 온더 11T H 타턴햄 로스트 0대 2. 온 디스 데이, 히 리턴드 투더 스타워팅 라인업 애프터 36데이즈 버티 컨시스턴트리 쇼드 히즈 워스트 퍼포먼스. 모어 임포턴트리 이미디트리 애프터 디스 매치 타턴햄 윌 플레이 인더 유일 파이널 어게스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오전 내시 온더 22ND 인 빌바오. 스페인, 포타턴엠, 후페일드 인더 이피엘, 에펠 커프, 엔드리그 커프디스 시전, 디스이즈 더온니컴퍼티션 웨어, 데이 캔세이브 데어프라이크, 데이 헤브 빈 위다우 데이트로피 신스위닝 더 리그 커프인, 더2007 2008 시전 엔드알, 체린징 포원 어피셜 컴퍼티션 빅토리 애프터 17 이어즈, 손형민, 후 헤즈노 챔피언 시프 타이틀즈인 히즈 클럽 커리어, 이즈올소 호핑포 히즈 퍼스트 챔피언 타이틀, 위치히 드림즈 오브 하우에버 데어 이즈 그레이 컨선 에즈 히 스트러겔드 시그니퍼 컨트리 인더 라스트 매치 비포어 더파인에더 이피엘 매치 어겐스트 빌러 에즈 익스펙티드 브리티시 미디어 아울렛츠 서치 에즈 bbc 해브빈 레이징 캐스천즈 어바웃 이즈 콜러퍼케이션 포더 유일 스타워팅 라인업 익스프레싱 컨선즈 어바웃 손형민 스 피지켈 컨디션 후헤즈 저스트 리턴드 프로 민저리 인더 매치 타터넴 컨시디드 더 퍼스트 골인더1 5 t 치 미니트 오브 더 세컨드 에프 엔 에즈리 칸서 커넥티드 위드 올리 와트킨즈 헤더 프로먼 어포넌츠 코어너킥 위드 히즈라이포트. 댄, 인더2 8 t 치 미니트 오브 더 세컨드 에프, 데이 컨시디데이 디사이시브 골투 부베카어 캐머러 앤드 어 컴플리트리 디피티드 영데이. 타터넴즈 윌러스 스트릭 컨티뉴드 포유 컨세큐티브 게임즈, 일드로, 오로시즈, 앤드데이 서퍼드 데어 21에스티 리그로스. 11윈즈 오드로즈 38포인츠 타터넴 후 올레디 세트 더 클러브즈 워스트 신결시전 디피트 레코드 신스 더 론치 오브 더 EPL 인더 프리비어스 매치 어겐스트 펠리스 리메인드 인 17티치 플레이스 어멍 더 20팀즈 위드 더 파이넬 리그 매치 리메이닝 타터넴 올소 컨펌드되어 로워스트 신결시전 포인츠 레코드 더 프리비어스 레코드 워즈 4 4포인츠인 더19971998시전 온더 어더앤드, 빌러 마우트 오티지 플레이스 위드 66포인츠, 19인즈, 구드로즈, 구로시즈, 엔드 프트 데어 드림 오브 퍼티서 페이팅인 더 넥스트 시전즈 챔피언즈 리그 얼라이브, 데이 알타이돈 포인츠 위드 사티치 플레이스 첼시, 66포인츠, 버달 비하인드 온골 디프런스, KI i 0 4 8 6 골뱅이 스포어츠솔점 com